지엘팜텍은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 지엘팜텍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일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상승한 천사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대비 약 육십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천사백삼십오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삼백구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 천팔백육십삼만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지엘팜텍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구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육오 퍼센트에서 약 이 점 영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약 삼 점 이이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일월 팔일 약 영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백억 이천구백삼십육만이며 이천십육 년 사십육억 대비 약 백십육 점 삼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십오억 팔천칠백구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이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육십오 점 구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사십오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십구억 육천칠백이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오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육십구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지엘팜텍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구 점 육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이십이 점 팔이 배에 비해 약 오십칠 점 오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 점 일 배, 코스닥 평균은 십일 점 오칠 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마이너스 십삼 점 삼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팔 점 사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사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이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오 점 사 배, 코스닥 평균은 이 점 팔칠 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이 점 구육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이 점 일삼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팔십칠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지엘팜텍의 시가총액은 오백십구억 삼천백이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구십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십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백억 이천구백삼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칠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팔십삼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십오억 팔천칠백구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팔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사십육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육십구억 육천칠백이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구백삼십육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팔십일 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 지난 육 년간 지엘팜텍은 아홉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팔 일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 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 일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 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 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칠월에 이백팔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마이너스 백칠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